어서 오세요. 노벨상 세계입니다. 본 영상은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하여 허구성, 과장성, 추측성 정보를 걸러내고 검증된 정확한 지식과 지혜를 엄선하여 전해드립니다. 노벨상 세계는 오늘날 에이아이 시대의 일방적인 지식 전달 방식과는 달리 인류의 복지에 기여한 현인들의 심오한 지혜와 덕성과 헌신에 초점을 맞추는 채널입니다. 오늘 노벨상 세계는 천구백칠십 년도 노벨 문학상 수상자 알렉산드르 솔제니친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아, 솔제니친이라는 이름 참 정말 묵직하게 다가오죠. 문학 하나로요, 그 거대한 제국의 침묵에 맞서고 또 수많은 억압받는 이들의 목소리가 되어서 어, 전 세계를 뒤흔든 그런 인물인데요. 오늘 저희와 함께 그 강렬했던 삶의 첫 발자취를 따라가 보시죠. 첫 번째, 문학으로 제국의 침묵을 깨운 한 작가입니다. 솔제니친은 음, 단순히 글을 쓰는 사람 그 이상이었어요. 스탈린 시대의 강제 수용소 그 참혹한 현실을 직접 겪었잖아요. 그걸 바탕으로 전체주의의 민낯을 고발한 뭐랄까 살아있는 증언자였죠. 그의 글은 억압 속에서도 인간의 존엄 그리고 자유, 이건 결코 포기될 수 없다, 이런 외침이나 마찬가지였습니다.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천구백칠십 년 노벨문학상 수상이 더 큰 의미를 갖는 거죠. 그게 단순한 문학적 영예, 이걸 넘어서는 거거든요. 개인의 증언이 가진 힘, 그러니까 문학이라는 매체를 통해서 철의 장막조차 넘어설 수 있는 그런 진실의 강력한 파급력을 보여준 사건이었으니까요. 음, 정치적 선정과는 확실히 다른 차원에서 인간의 양심에 직접 호소하는 문학의 힘, 이걸 아주 극명하게 보여준 겁니다.
물론 소련 당국은 가만히 있지 않았겠죠. 그를 반체제 작가로 낙인 찍고 탄압했지만, 아, 근데 오히려 그럴수록 그의 목소리는 더 커져만 갔다는 점. 이게 참 아이러니하네요.
네, 그렇죠.
문학이 어떻게 시대의 도덕적 나침반이 될 수 있는지 이걸 보여주는 사례 같아요. 자, 두 번째, 혁명 이후 소련에서의 유년기와 젊은 시절을 한번 들여다보죠. 천구백십팔 년, 그러니까 혁명의 격동기에 태어났어요. 아버지를 일찍 여의고 자란 경험, 이런 것들이 그의 내면에 아마 깊은 영향을 미쳤을 겁니다. 개인의 고독 같은 주제로 이어지기도 했고요. 근데 참 흥미로운 건 수학과 물리학에 아주 뛰어난 재능을 보이면서 동시에 문학과 철학에도 깊이 빠져들었다는 점이에요.
아, 과학적 분석력이랑 인문학적 사유, 이 두 가지가 공존했다는 거군요. 그게 혹시 그의 글쓰기에 어떤 식으로 나타났나요?
네, 그게 아주 예리하면서도 어, 깊은 도덕적 성찰이 담긴 솔제니친만의 그 독특한 문체로 이어집니다. 스탈린 공포정치가 심해지던 시절이었죠. 그때 로스토프 국립대학에서 물리학을 전공했고요. 그러면서도 이제 비밀리에 문학의 꿈을 키웠던 거죠.
하지만 그의 인생 항로를 완전히 바꿔놓은 건 역시 이 차 대전 중이었어요. 스탈린을 비판하는 편지를 썼다가 천구백사십오 년에 체포되어서 팔 년간 수용소 생활을 하게 된 사건입니다.
아, 전쟁 영웅에서 한순간의 수감자로 인생의 큰 전환점이었겠네요.
네, 그렇죠. 그런데 참 역설적이게도 이 끔찍한 경험이 그에게 방대한 문학적 소재를 주었을 뿐만 아니라 진실을 기록해야만 한다는 어떤 불타는 사명감을 안겨주게 됩니다.
세 번째, 전쟁, 수용소, 그리고 글쓰기의 시작입니다. 바로 그 절박한 사명감, 여기서 그의 문학이 움텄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전쟁터와 수용소에서 인간이 겪을 수 있는 극한의 고통, 그리고 그 체제의 산혹함, 이걸 정말 온몸으로 겪었으니까요. 특히 천구백사십오 년 체포가 결정적이었습니다. 그야말로 지옥 같은 곳에서 나는 작가로서 살아야 한다는 어떤 소명을 느꼈다고 하죠.
거는 일이었어요. 정말 위험했거든요. 그래서 솔제니친은 놀랍게도 작품 전체를 머릿속으로 구상하고 그걸 통째로 외우는 방식을 택했습니다. 진실을 보존하려는 그의 의지가 얼마나 강했는지 이걸 알 수 있는 대목이죠.
와, 정말 상상하기 힘든 정신력인데요. 이후에 암투병까지 겪어내면서 종교적 신념도 깊어졌다고 들었습니다.
네, 맞아요. 그러면서 그의 관심은 단순히 체제를 비판하는 것을 넘어서 내적 자유라든지 영혼의 구원 같은 더 깊은 차원으로 확장됩니다. 이 모든 경험이 응축되어서 작가는 어떤 상황에서도 체제와 타협하지 않고 오직 진실만을 위해 존재해야 한다. 이런 확고한 신념으로 자리 잡았고 이것이 바로 그 유명한 작품들, 이반 데니소비치의 하루나 수용소군도 같은 작품들의 뿌리가 된 겁니다. 네 번째, 대표작과 문학적 의의. 이반 데니소비치의 하루와 수용소군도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천구백육십이 년, 그러니까 스탈린 사후에 검열이 다소 완화되었던 시기, 이른바 흐루쇼프 해빙기에 발표된 이반 데니소비치의 하루는요, 당시 소련 사회에 어마어마한 충격을 던졌습니다.
아, 그럴 수밖에 없었겠네요. 최초로 수용소 현실을 공개적으로 다룬 작품이었으니까요.
맞습니다. 수용소에서의 단 하루 일과, 이걸 통해서 비인간적인 체제의 폭력성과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속에서 꺼지지 않는 인간 존엄성의 불씨를 동시에 그려냈죠. 그 절망 속에서도 아주 작은 인간성을 지키려는 주인공의 모습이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칠십삼 년 망명 후에 서방에서 발표된 수용소 군도는 이건 단순한 소설이 아니에요. 수많은 생존자들의 증언과 자신의 경험을 집대성한 방대한 기록문학, 일종의 리포타주입니다.
군도라는 표현 자체가 아, 소련 전역에 퍼져 있던 그 수용소 시스템을 은유하는 거군요.
네, 정확합니다.
그 실체를 낱낱이 고발하면서 서구 세계에는 소련의 현실을 알리는 결정적인 증거가 되었고요. 동구권 국가들에는 억눌렸던 기억을 되살리는 어떤 불씨가 되었죠. 이 두 작품은 단순 고발을 넘어서요, 극한 상황에서도 인간 영혼의 존엄성, 그리고 도덕적 저항이 가능하다는 것을 보여주면서 문학이 역사와 도덕의 기록으로서 기능할 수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다섯 번째, 사실주의적 서술과 도덕적 긴장감입니다. 그렇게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하는데 그럼 그의 문체는 어떤 특징이 있었을까요? 궁금하네요.
러시아 사실주의 전통을 잇고 있긴 한데요. 그만의 독창성이 아주 돋보입니다. 뭐 화려한 수사 이런 것보다는 간결하고 절제된 문장, 그리고 일상적인 어휘를 주로 사용해요. 그래서 그 현실의 무게가 꾸밈없이 아주 직설적으로 다가오죠.
군더더기 없이 그냥 핵심을 바로 파고드는 그런 느낌이겠네요. 세밀한 묘사도 뛰어나다고 들었습니다.
네, 맞아요. 아주 세밀한 디테일 묘사를 통해서 독자가 마치 그 현장에 있는 듯한 그런 생생한 몰입감을 줍니다. 아마 진실을 있는 그대로 기록하려는 그의 태도가 반영된 결과겠죠. 또 하나 중요한 특징은 글 전체에 흐르는 도덕적 긴장감입니다. 극한 상황에 놓인 인물들의 윤리적 선택, 그리고 그 내적 갈등을 아주 끈질기게 파고들죠.
어, 그러고 보니 이반 데니소비치 하루에서 주인공이 그 빵 한 조각을 어떻게 할까 뭐 이런 사소해 보이는 선택들 앞에서 고민하는 장면들이 떠오르네요.
바로 그겁니다. 그런 아주 작아 보이는 선택들이 거대한 폭력 앞에서 인간성을 지키려는 처절한 몸부림으로 그려지는 거죠. 이런 냉정한 사실주의 묘사와 깊은 도덕적 성찰의 결합, 이것이야말로 솔제니친 문학을 단순한 기록을 넘어서 역사와 양심의 기록으로 만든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작품에 깃든 철학입니다. 인간의 고통과 영혼의 자유. 솔제니친 글을 보면요, 그냥 힘든 상황만 보여주는 게 아니라 그 안에서 뭔가 음, 깊은 의미를 찾으려는 게 느껴지잖아요. 그가 말하는 고통, 그리고 자유, 이건 어떤 걸까요?
네, 그 핵심은 역시 고통을 통한 영혼의 정화, 그리고 아, 어떤 외부적인 억압 속에서도 절대 잃지 않는 내적인 자유.
내적인 자유요.
네, 고통을 뭐랄까 인간이 자기를 돌아보고 어떤 도덕적인 힘을 발견하는 영혼의 시험대로 본 거예요. 러시아 정교회의 영향도 좀 보이고요. 그러니까 육체가 묶여도 영혼의 자유까지는 빼앗을 수 없다. 이런 믿음이 아주 강하게 드러납니다.
아, 그래서 그 진실을 말하는 것의 중요성, 이것도 그렇게 강조했군요.
맞습니다. 진실을 딱 마주하고 그걸 증언하는 것. 이걸 인간의 거의 본질적인 의무라고 봤어요.
예를 들어 수용소 군도 같은 작품 보면 그 권력의 거짓말이 개인의 영혼을 어떻게 파괴하는지 보여주잖아요.
네, 그렇죠.
동시에 그걸 기록하는 행위 자체가 용기다, 의무다 이렇게 제시하는 거죠. 문학을 그냥 예술이 아니라 음, 어떤 도덕적 실천으로 본 겁니다.
일곱 번째로 넘어가 보죠. 사회 정치적 메시지인데요. 전체주의 비판과 인간 존엄의 수호. 역시 솔제니친 하면 소련 체제 비판을 빼놓을 수가 없는데 이게 뭐 그냥 정치 구호 외치고 이런 건 아니었다고요.
네, 맞아요. 직접적으로 막 비난하기보다는 그 억압받는 개인들의 일상 있잖아요. 그걸 아주 세밀하게 묘사하는 방식을 썼어요.
아, 일상을요? 네. 그래서 독자들이 아, 이게 전체주의의 폭력성이구나. 이걸 스스로 느끼게 만드는 거죠. 이게 바로 도덕적 증언으로서 문학이 갖는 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그 수용소 군도는 수용소 체제를 그냥 뭐 실수가 아니라 아예 국가적인 범죄로 딱 규정을 해버려요.
국가적 범죄?
네. 그리고 이걸 인류 전체가 고민해야 할 윤리적인 문제로까지 확장시킨 거죠.
그렇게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희망을 이야기했다는 점이 저는 참 인상 깊어요.
네, 그렇죠. 아무리 무력해 보여도 인간에게는 최소한의 선택, 예를 들면 뭐 옆 사람을 돕는다거나 아니면 작은 진실이라도 지키려는 그런 행동, 그런 걸 통해서 존엄을 지킬 수 있다고 본 거죠.
음, 근데 흥미로운 건요. 망명하고 나서는 서구 사회의 물질주의나 도덕적 해이 이런 것까지 비판했던 점이에요.
아우, 서구 사회까지도요?
네. 진정한 자유라는 건 도덕적 책임감, 그리고 어떤 영적인 가치 위에서만 가능하다 이런 보편적인 메시지로 나아간 거죠. 청취자 여러분께서도 아마 이 지점에서 그의 시선이 특정 체제를 넘어서고 있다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여덟 번째 노벨상 수상 배경입니다. 문학으로서의 증언과 그 국제적 파장, 천구백칠십 년 노벨문학상 수상, 이거 정말 큰 사건이었죠.
수상 이유도 좀 특별했다고요?
네, 스웨덴 한림원이 이렇게 밝혔죠. 러시아 문학의 전통을 이으면서 도덕적 힘으로 압제에 저항했다. 그러니까 단순히 글 잘 쓰는 걸 넘어서서 그 억압된 진실을 알린 증언자로서의 역할.
아, 증언자로서의 역할.
네, 그 도덕적 힘을 인정한 겁니다. 이반 데니소비치의 하루나 또 수용소 군도 같은 작품이 결정적이었고요.
수상이 국제적으로 미친 영향도 엄청났겠네요?
그렇죠. 서방에서는 뭐 소련 체제 내부 고발이다 해서 환영했고 동구권에서는 저항의 불씨가 되기도 했고요. 반면에 소련 당국은 뭐 격렬하게 반발했죠. 결국 그래서 추방까지 시킨 거고요.
아,
아이러니하게도 이런 탄압이 오히려 그의 목소리를 더 세계적으로 만들었어요. 그리고 노벨문학상 자체도 그냥 예술성을 넘어선 어떤 시대의 양심, 용기 이런 걸 기리는 상으로 의미가 확장되는 계기가 됐습니다.
아홉 번째, 수상 이후의 삶과 변화인데요. 망명, 귀환, 그리고 후반기 활동. 노벨상을 받고도 시상식에도 못 가고 결국 추방까지 당했군요. 망명 생활은 좀 어땠습니까?
네, 천구백칠십사 년에 추방돼서 미국 버몬트주에 정착했거든요. 거기서도 엄청 활성화했어요. 러시아 혁명하고 볼셰비키 체제를 다룬 대작 붉은 바퀴 같은 거 집필했고요.
음, 미국에서도 계속 집필을.
네. 근데 서구 사회하고는 좀 뭐랄까 복잡한 관계였어요. 서구의 물질주의나 도덕적 해이 이런 걸 비판하면서 자기를 그냥 단순한 반공투사로만 보는 시각 이런 걸 좀 경계했습니다.
이십 년 만에 러시아로 돌아왔을 때 그때 반응은 어땠나요?
천구백구십사 년에 돌아왔을 때 정말 역사의 귀환자처럼 환영받았죠. 근데 당시 옐친 정부가 추진하던 서구식 개혁을 비판하면서 러시아 고유의 길을 찾아야 한다 이렇게 주장해서 논란도 좀 있었습니다.
아, 돌아와서도 비판의 목소리를 냈군요.
네, 귀환 후에도 계속 러시아 역사, 민족 문제 이런 걸 다루면서 도덕적 기반 없는 자유나 물질주의 사회의 위험성 이걸 계속 경고했어요.
열 번째, 대중과의 관계입니다. 영웅, 반역자, 그리고 논란 속의 상징. 쭉 듣다 보니까 대중들 사이에서도 평가가 정말 극과 극으로 갈렸을 것 같아요.
아, 정확합니다. 소련 내에서는 처음에 영웅처럼 떠올랐다가 금방 국가 배신자로 낙인이 찍혔잖아요.
네.
서구에서도 처음엔 자유의 투사다 이러면서 환영받았지만 천구백칠십팔 년 하버드 연설 같은 데서 서구 문명을 비판하니까 너무 도덕주의자 아니냐 뭐 이런 비판도 받았고요.
러시아로 돌아온 후에도 마찬가지였고요.
네, 귀환 후에도 개혁 비판 같은 걸로 국민적 양심이다 이런 평가랑 아, 저 사람 시대착오적인 보수주의자다 이런 상반된 시선이 계속 공존했습니다. 그는 뭐랄까 결국 그냥 인기 작가나 영웅이 아니라 계속해서 찬사와 논란을 일으키는 논쟁적 상징으로 남았다고 봐야겠죠.
음.
그리고 이를 통해서 문학이라는 게 사회적 양심으로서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는지 그걸 보여준 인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청취자께서도 이 점을 좀 생각해 보시면 그의 문학이 더 깊게 다가올 것 같습니다.
열한 번째, 비판과 논쟁입니다. 솔제니친을 둘러싼 여러 논쟁들을 이렇게 살펴보면요. 음, 그의 사상이 좀 복잡한 면이 있다는 게 드러나죠.
네, 그렇죠.
특히 그 러시아 민족주의적인 시각이라든지 아니면 종교관, 또 서구 문명하고는 약간 긴장 관계 이런 것들이 토론으로 많이 나왔어요.
맞습니다.
당신께서 주목하실 부분은 그가 러시아는 러시아만의 길을 가야 한다, 뭐 이런 식으로 서구 모델을 좀 비판했다는 점인데요. 그래서 서구에서는 약간 보수적 민족주의자 아니냐 이렇게 보기도 했고요.
바로 그 지점인데요. 솔제니친이 그 러시아 정교회, 그러니까 전통적인 신앙에 기반한 영적 가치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했거든요.
아, 네네.
이게 당시 서구의 어떤 세속주의적인 분위기하고는 확실히 좀 달랐죠.
특히 천구백칠십팔 년의 하버드대 연설은 와, 파장이 정말 상당했습니다.
그랬군요.
단순히 이제 소련 체제만 비판한 게 아니라 서구 사회의 그 물질 만능주의나 뭐 정신적인 나약함 이런 것까지 굉장히 날카롭게 지적을 했거든요.
음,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그냥 아, 반소련 투사구나 이렇게만 기대했다가 좀 당황했던 거죠.
그렇겠네요.
네. 그는 단순히 한 체제의 반대자를 넘어서 어, 문명 전체를 향해서 우리가 제대로 살고 있는가? 이런 도덕적인 질문을 던진 인물이다. 이렇게 당신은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러면 열두 번째, 동시대 문인들과의 비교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그 시대에 다른 대단한 작가들, 예를 들면 보리스 파스테르나크나 요시프 브로드스키하고 비교하면 솔제니친의 문학은 어떤 점이 좀 달랐을까요?
아, 네. 이것도 흥미로운 비교인데요.
이 비교를 통해 그의 좀 독특한 위치를 파악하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맞습니다. 파스테르나크가 굉장히 서정적인 언어로 시대의 아픔을 좀 은유적으로 담아냈다면, 그리고 브로드스키는 언어 자체의 가능성이나 존재론적인 깊이 이런 데 집중했다면요.
네.
솔제니친은 문학을 훨씬 더 음, 직접적인 역사의 증언, 그리고 도덕적 고발 이런 수단으로 딱 삼았다는 거죠.
아, 명확하게요.
네, 그의 대표작 수용소 군도를 보면 딱 알 수 있잖아요. 그 거대한 수용소 시스템이라는 국가 폭력을 정말 숨김없이 방대한 규모로 기록하면서 작가가 가져야 할 어떤 사회적 책무, 이걸 강하게 내세웠죠.
음.
그러니까 그에게 문학은 어떤 미학적 성취 이런 걸 넘어서서 어둠 속에서 진실을 드러내는 아주 절박한 사명, 네, 그런 거였던 겁니다. 당신에게 이것은 문학의 역할에 대한 또 다른 관점을 제시할 수 있겠죠?
네, 열세 번째, 후대에 남긴 영향입니다. 결국 솔제니친이 우리 시대에 남긴 가장 중요한 유산은 무엇일까요? 역시 문학을 통한 역사와 양심의 증언자, 이 역할일까요?
네, 그렇다고 봐야겠죠. 특히 수용소 군도는요, 이게 단순한 문학 작품이 아니에요.
그렇죠.
이십 세기 전체주의 폭력에 대한 거의 기념비적인 기록이고, 이후에 전 세계 인권 담론에 정말 실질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아, 인권 담론에까지?
네. 그리고 러시아 문학사적으로 보면 도스토옙스키나 톨스토이 같은 대문호들의 그 도덕적 탐구 정신 있잖아요. 그걸 계승하면서도 이걸 민족의 양심이라는 좀 더 구체적인 역할로 끌어올렸다. 이렇게 평가를 받습니다.
음, 민족의 양심?
네. 세계적으로는 그의 작업 덕분에 문학적 증언이라는 장르 자체가 더 중요하게 부각됐어요. 문학이 어떻게 인권과 정의를 위한 강력한 목소리가 될 수 있는지 당신은 그의 작품을 통해 이걸 확인할 수 있는 거죠. 그렇군요.
자, 그러면 열네 번째 결론입니다. 솔제니친이 구축한 이 거대하고 때로는 좀 논쟁적이기도 한 문학 세계의 핵심을 당신을 위해 정리해 본다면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요?
어, 그의 문학 전체를 꿰뚫는 핵심은요. 아무리 참혹한 상황에 처하더라도 인간이 내면적으로 지켜낼 수 있는 어떤 자유, 그리고 존엄성, 여기에 대한 끊임없는 탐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내면의 자유와 존엄성?
네. 단순히 뭐 체제가 잔혹하다, 이걸 고발하는 데서 그치는 게 아니고요. 역사적 사실하고 문학적인 형상화, 그리고 깊은 도덕적 성찰, 이 세 가지를 다 결합해서 인간이 어떤 조건에서도 인간다움을 선택할 수 있는가 하는 근본적인 질문을 우리 모두에게 던지는 거죠.
음,
그는 또 망명 생활을 하면서 서구 사회를 직접 경험했고 또 귀국 후에는 러시아의 현실을 보면서 동서양 문명 모두에게 어떤 경고의 메시지를 보냈다고 할 수 있어요.
네.
진정한 자유는 외부 조건이 아니라 바로 당신의 영혼, 당신의 마음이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달려있다. 이런 강력한 울림을 남긴 겁니다.
네. 그러면 지금까지의 이야기를 오백 자 총평, 핵심 요약으로 요약해 보겠습니다. 알렉산드르 솔제니친은 문학을 양심의 무기로 삼아 이십 세기 전체주의의 폭력을 고발하고 극한 상황 속 인간의 내적 자유와 도덕적 용기를 증언했습니다.
네.
이반 데니소비치의 하루, 수용소 군도 등은 억압된 역사의 기록이자 희생자들의 목소리가 되었죠. 망명과 귀환을 통해 러시아와 서구 모두에게 도덕적 경고를 던진 그는 문학을 통해 시대를 성찰하게 한 양심의 증언자로 남았습니다.
음.
이상으로 에이아이 시대의 지식의 홍수 시대에 대응하여 현인들의 지혜와 덕성과 헌신에 초점을 맞추는 노벨상 세계 채널이 천구백칠십 년도 노벨 문학상 수상자 알렉산드르 솔제니친에 대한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천구백칠십일 년도 노벨 문학상 수상자 파블로 네루다의 동영상에서 또 만나요.